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구속조건이 뭔지, 구속조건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치수를 써보긴 써봤잖아요. 초반에 아마 써본 영상 초반에 첫 번째 시간인가 두 번째 시간에 한번 써봤을 거야. 근데 이 치수가 구속조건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는 우리는 크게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자, 일단 원을 한번 그려봅시다. 이 하나씩 하나씩 다 써볼게요. 여기는 이 치수 구속조건이랑 그 외의 구속조건들을 다 하나씩 써볼 거예요. 이 원을 그려. 원을 그렸는데 선을 하나 그려봅시다. 자, 여기서 이 원이랑 이 선이랑 이 원이랑 이 선이랑 접하고 싶어요. 접하고 싶으면 여기 있는 접선 구속 조건이 있어요. 이게 가만 대고 있으면 설명이 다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 여러분이 써보는 게 가장 확실하긴 하지만 그래도 세미나는 세미나니까 내가 다 한 번씩 해볼 거예요. 자, 이 접선을 얘를 얘한테 붙여볼게. 그러면 이 크기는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얘로 붙었죠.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치수 구속 조건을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가운데 딱 스냅하면 붙잖아요. 자, 여기 원점이에요. 원점. 점을 한번 찍자. 가운데 탁 점 찍었어. 그럼 보이진 않지만 여기 점이 있습니다. 치수로 얘랑 이 사이에 간격이 뭐 이렇대 395.911에 이거를 그냥 오케이 인정해줬어요. 이건 구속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높이도 인정해줬어요. 치수 구속 조건이 잡혀 있는데 지금 이 원의 구속 조건은 이 원의 지름에 대한 구속 조건이 잡혀 있지 않죠. 이 상황에서 접선을 하게 되면 커져요, 원이. 무슨 말이야? 아까랑 상황이 다르죠. 치수 구속 조건이 없을 때는 원이 그냥 선에 갖다 붙었는데 치수 구속 조건이 있으니까 그냥 원 자체가 커졌어요. 그러니까 이 위치에 대한 구속 조건이, 이 위치에 대한 구속 조건이 있으니까 치수를 통해서 생긴 이 원의 위치에 대한 구속 조건이 생기니까 원이 도리어 커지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딱 뒤로 해서 이 원에 있는 지름을 한번 이렇게 바꿔볼까요? 그러면은 이 원은 위치에 대한 구속 조건도 돼 있고 그리고 원의 지름에 대한 구속 조건도 돼 있어요. 그럼 내가 만약에 똑같이 얘를 눌러서 찍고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선이 붙을 거예요. 네, 선이 붙었죠. 우리가 구속 조건을 통해서 되게 다양한 걸 할 수 있는데 지금 이거 본 거는 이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게 도면을 우리가 그릴 때 굉장히 많이 쓰여요. 정말 정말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것들을 알아보는 거예요. 자, 얘를 다 지워볼게요. 지우고 원을 하나 그렸어요. 원을 두 개 그렸어요. 이 원에 대한 이 원의 중심점이 동일하게 만들고 싶어. 그러면 여기 있는 동일선상의 그 동심 구속 조건이 있어요. 이 동심 구속 조건을 눌러서 이 원이랑 이 원을 눌러주면 두 개의 원이 이제 그 중심을 공유하게 되는 거예요. 같은 중심에서 원의 크기가 다른 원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원이 하나 또 있다고 쳐보자. 근데 얘는 동심까지는 안 할 거지만 나는 얘를 이렇게 이 원이랑 이 원이랑 원의 중심이랑 수평이 되고 싶어. 네, 이렇게 그러면 얘네는 수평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수평이에요. 자, 그러면 반대로 나는 조그만 원을 그려놓고 이 원이랑 이 원이랑 수직이 되고 싶어. 그러면 여기랑 여기 그럼 수직이 됐죠. 여기서 치수 구속 조건을 통해서 이 둘 사이의 거리도 우리가 조정을 할 수 있어요. 한 300으로 해보자. 커졌죠? 왜 커졌을까? 얘네 둘이 붙어있다는 구속 조건은 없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속 조건이 부족하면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얘를 300으로 바꿨어요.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원의 크기에 대한 구속 조건을 우리가 한번 바꿔볼게요. 자, 치수를 해서 원 크기는 고정, 그리고 이 원의 크기도 고정. 이 상황에서 내가 이거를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떨어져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까도 계속 누누이 얘기했던 거지만 구속 조건을 어떻게 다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모양이 틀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정확한 그 그림이 될 수 있어요. 완전 전체적으로 틀어지면 사실 그땐 좀 와, 컨트롤 Z가 없었으면은 정말 <laughs> 컨트롤 Z로 해결해야죠. 뭐 별 수 있나. 자, 그리고 또 하나 해봅시다. 일단 이 치수로 이 원의 위치를 한번 구속을 한번 줘볼까요? 이 원의 구속을, 자, 이 위치에 대한 치수 구속을 하고 여기에 대한 또 치수 구속을 했습니다. 사실 이거 그냥 이거 뭐야, 이 자물쇠 하면 되는데 이 자물쇠를 쓰지 않은 이유는 자물쇠 너무나 일단 자물쇠 그냥 고정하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크기와 위치랑 뭐 다 고정하는 거예요. 얘가 만능이긴 한데 얘가 너무 구속 조건이 꼬여버리면 그것도 문제 골치가 아프거든요. 그래서 얘를 남발하는 것보다는 다른 구속 조건들을 익히는 게 중요해요. 자, 이 두 개의 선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평행이 아니죠. 얘네들이 평행으로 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평행 구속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얘로 평행이 됩니다. 자, 선 하나 더 그어볼까요?
자, 얘랑 얘랑 나는 수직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수직 구속 조건 있어요. 직각 구속 조건. 얘랑 얘랑. 네, 여기 이게 지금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렇지 이거는 수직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붙여볼까? 아, 얘는 일치 구속 조건이네. 나는 이 점이 여기로 왔으면 좋겠어. 자, 오기는 왔죠? 오기는 왔어요. 오기는 왔으나 붙진 않았죠. 그럼 한 번 더 해주는 거야. 이번엔 얘가 여기로 왔으면 좋겠어. 이러면 두 개가 딱 붙습니다. 얘네는 직각 구속 조건이 돼 있기 때문에 각도는 무조건 90도여야 돼요. 이 치수는 90도 됐죠. 근데 이미 구속 조건이 돼 있는 상태에서 치수를 또 먹이려고 하니까 중복 치수가 되는 거예요. 중복 치수에서 괄호가 됐죠. 괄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건 본인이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어떤 상황에 의해서 정해진 거예요. 이건 우리가 정한 게 아니라 이건 정해진 치수라서 우리가 바꿀 수가 없어요. 알겠죠? 우리 여러 가지를 다 써봤어. 얘는 뭐야? 동일선상 구속 조건? 동일선상 구속 조건? 한번 이거 써볼까? 자, 동일선상 구속 조건. 이게 있고, 한번 아까 한번 그려봅시다. 그러면 동일선상 구속 조건으로 얘랑 얘를 해보면, 오! 동일한 선이래, 동일한 선상이래. 이 별거 아니죠? 구속 조건이 되게 간단하고 쉬운 기능이에요. 근데 간단하고 쉬운 기능인데 이 기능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모델의 퀄리티가 좀 달라지겠죠. 모델의 퀄리티가 달라지고, 얘를 한번 싹 다 지워볼게요. 또 하나 한번 해봅시다. 하나를 그렸고, 우리 이거 했나? 지금은 접선 구속 조건 아까 했나요? 네. 자, 이렇게 붙을 수 있는 구속 조건도 있어요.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내가 오늘 영상을 하도 많이 찍어서 그런가? <laughs> 어쨌든 구속 조건을 우리가 그러면은, 처음에, 아니, 처음 이렇게 원 그릴 때 그냥 막 그리는 게 아니라 이 원의 크기를 애초에 그냥 예를 들어서, 아, 얘를 900으로 해야겠다, 딱 적어놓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래도 돼요. 그래도 되는데 이미 대충 이 위치에 그려놓고서 그 다음에 치수를, 아, 이 치수가 534니까 그 다음에 구속 조건을 잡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이게 지금 이게 도대체 이거를 왜 세미나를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clears throat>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내가 바로 지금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 건데, 다음 영상에서 예제도면을 몇 개 그려볼 거예요. 그때 여러분 내가 구속 조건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그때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일단 다음 영상에서 봐요.